수도권 서남부 광역교통망 구축의 핵심인 신안산선이 이천이십칠 년 개통을 목표로 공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충청남도가 서해선 케이티엑스 직결 사업 추진에 속도를 내기로 했습니다. 다만 신안산선의 경우 대심도 터널로 건설돼 터널 규모가 작아서 서해선에 투입될 케이티엑스 이음은 신안산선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. 대신 신안산선 열차는 신안산선과 서해선이 직결돼 있어 신안산선 개통 시 열차만 투입하면 여의도에서 홍성까지 다닐 수 있습니다. 신안산선은 서울 여의도와 경기도 시흥, 안산을 연결하는 총연장 사십사 점 구 킬로미터 광역철도입니다. 지하 사십 미터 이하 대심도 터널에 열아홉 개 역사가 들어서는 이 노선은 이천십구 년 구월 착공했으며 이천이십사 년 시월 기준 공정률은 사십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. 터널 단면이 상대적으로 작아 케이티엑스 이음과 같은 중고속 열차는 운행이 불가능합니다. 반면 신안산선용으로 제작되는 소형 열차는 서해선 구간을 운행할 수 있어 제한적 연계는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당초 이천이십오 년 사월 개통 예정이었으나 일부 구간 지반 문제와 인허가 지연으로 이천이십칠 년으로 미뤄졌습니다. 개통되면 안산, 시흥, 광명 등에서 여의도까지 이동시간이 이십오에서 삼십 분대로 단축됩니다. 김태흠 충청남도지사는 지난 십 일 도청 실국 원장회의에서 십오 년간 답보 상태였던 서해선과 경부고속철도 케이티엑스 직결 사업이 예타를 통과했다며 아울러 서해선과 신안산선 연결 등 광역철도망 구축도 속도감 있게 추진하라고 지시했습니다. 서해선 케이티엑스 직결 사업은 이천삼십일 년까지 칠천이백구십구억 원을 투입해 서해선 평택에서 경부고속선 화성까지 칠 점 삼오 킬로미터 구간을 연결하는 공사입니다. 서해선은 현재 홍성에서 평택까지 운행되고 있는데 경부고속철도와 직결되면 홍성에서 서울까지 사십오 분대에 도달할 수 있게 됩니다. 김 지사는 신안산선을 포함해 내포역 중홍, 장항선 에스알티 연결 등을 속도감 있게 추진해 줄 것을 주문했습니다. 이는 수도권 광역교통망 완성을 위한 핵심 연계 사업으로 꼽힙니다. 충청남도는 교통망 확충으로 수도권 접근성이 개선돼 기업 유치와 친환경 에너지 산업 등 미래 산업 육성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충청남도는 최근 싱가포르, 스위스 기업과 육천칠백만 달러 규모의 외자 유치 협약을 했으며 에스에이에프 종합실증센터 유치에도 성공했습니다. 고속철도망으로 수도권과 연결시 투자 유치가 더 활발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.
김 지사는 기업 유치와 수도권 공공기관 이전에도 탄력이 붙을 것이라며 씨씨유 메가 프로젝트와 함께 친환경 에너지 산업 발전에 견인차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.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.